안녕하세요. 여행은 몽골몽골 이영산입니다. 오늘은 동고비, 도른고비죠. 동쪽 사막 도른고비 여행을 해보겠습니다. 러시아에 있는 바이칼, 그 이르쿠츠크라고 하죠. 도시 이름은 이르쿠츠크에서 울란바타르를 거쳐서 베이징까지 가는 기찻길이 있습니다. 시베리아 횡단열차의 지선인데요. 우리 또 시베리아 횡단열차 매우 로망이지 않습니까? 그 시베리아 횡단열차를 타고 가면 도착할 수 있는 곳이 도른고비입니다. 아침에 8시에 출발하는 기차가 있어요. 울란바토르 중앙역에서. 그러면 그걸 타면 밤 9시 정도에 사인샨드라고 하는 도른고비에 도착을 합니다. 한 12시간, 13시간 걸리는데요. 거기에 도착을 하면 드디어 초원인 듯 사막인 듯 하는 곳에 만나게 됩니다. 저는 도른고비를 가면 저를 맨 먼저 반겨주는 게 항상 낙타거든요. 거기가 정말 낙타의 고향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낙타들이 너무 많습니다. 제가 낙타 사진을 대부분 찍은 데가 그 도른고비였고, 그리고 호르목이라고 하는데요. 낙타의 우유를 발효시켜서 만든 술입니다. 우리는 아이락이라는 건 많이 들어봤죠? 마유주. 말젖술은 많이 들어봤는데 낙타 젖술은 조금 신기하죠. 아주 양이 작기 때문에 가격도 매우 비쌉니다. 한 6배 정도 마유주보다 비싸게 판매가 되는데 그 호르목 정말 진하고 맛있습니다. 술인데 유산균 덩어리예요. 그걸 먹고 있으면 이거 좀 건강해지는 느낌? 이런 게 많이 들고 그렇습니다. 저는 도른고비 가면 그 낙타들이 많이 생각나는데요. 여러분 혹시 낙타의 조상이 누군 줄 아세요? 낙타의 조상. 낙타의 조상은 원래 늑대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늑대가 나타났다 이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낙타의 조상은 늑대인 겁니다. 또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 농담이라고 막 그러신 거죠? 아닙니다. 저는 이렇게 촌스럽게 껌의 원료가 뭐냐, 껌은 뭘로 만드는지 아세요? 뭐 이런 농담 하지 않습니다. 이건 농담이에요. 다 아시겠지만 껌은 고양이 뇌로 만드는 겁니다. 못 믿으시면 제가 노래 한 곡 해드릴까요? 껌은 고양이 뇌로 뇌로. 예, 그렇습니다. 껌은 고양이 뇌로 만드는 거니까 이렇게 많이 먹고 그러지 맙시다. 자, 이제 우리는 다시 낙타의 고향인 도른고비로 가보겠습니다.
기차에서 내립니다. 사인샨드에서. 그러면 거기에서 이제 어느 캠프를 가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캠프는 그 아주 가까운 곳에 있는 사인샨드에서 한 30분이면 갈 수 있는 타운도히어라고 하는 캠프인데요. 5개의 신호 이런 뜻입니다. 그 하늘에서 무슨 신호가 내려오는 듯한 굉장히 영적인 곳이라고 자기들이 말을 합니다. 그 타운도히어를 가가지고 거기서 이렇게 앉아서 탁 있으면, 저는 그 캠프가 특별히 좋았던 게 게르 문을 탁 열어놓으면 그 앞이 전체가 정말 지평선 같은 게 다 보입니다. 풀들이 바람에 흔들흔들하면 파도가 치는 것 같아요. 거의 바다처럼 넓은데 거기서 물이 일렁일렁일렁 하는 느낌들을 계속 받을 수 있습니다. 안 돌아다니고 그냥 그 자리에만 있어도 너무너무 재밌을 것 같은 느낌. 그래서 도른고비를 가는 걸 매우 좋아하는데, 자주 가본 사람은 그렇게 누워도 있지만 우린 또 여행을 왔으니까 여기저기 한번 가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차를 타고 떠납니다. 그 주변에 아주 재밌는 곳들이 많습니다. 제일 먼저 가볼 만한 곳이 하르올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검은 산이란 뜻입니다. 오르, 오르는 산입니다. 그래서 이게 제주도로 오면 오름이 되는 거죠. 나다흐, 나다, 놀다라는 뜻입니다. 나다흐. 흐자는 어미니까 빠지고 나다에 미음자가 붙이면 놀이가 됩니다. 나담, 우리 나담 축제 많이 들어보셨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미음자를 붙이는 거. 우리말에서도 그렇게 붙이면 동사가 명사화 되죠. 몽골 말도 똑같습니다. 그쪽이 먼저인 거죠. 오르가 오름이 되는 것도 제주 오름은 그렇게 나온 이름인데요. 하르오르, 검은 산이라고 하는데 그 산이 동고비를 전체를 쭉 관장하고 있는 가장 신령스러운 산입니다. 올라가 보면 그 바람이 너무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 360도로 지평선을 모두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그 산도 꼭대기에는 여성분들은 못 가고 남자들만 올라갈 수 있는 산입니다. 꼭대기에 어워가 있는데요. 그 어워에서 그때 전사들이, 전쟁에 참가하는 병사들이 제사를 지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럼 여성분들은 어떻게 하느냐? 중턱에 있는 아주 아름다운 정자가 있습니다. 바람이 너무너무 시원하게 들이치는 곳입니다. 사실 거기가 훨씬 좋은 자리죠. 그 자리에서 여성분들은 편안하게 쉬시면 됩니다. 여행의 피로, 더위 이런 건 정말 씻은 듯이 사라집니다. 굉장히 멋있는 곳이고 아름답습니다. 하루올에 올라가 보면 중간 정자와 꼭대기에 어워가 다 서로 보여요. 그 정도로 이제 가까운데 거기 있으면 그런 생각 굉장히 많이 듭니다. 아, 전쟁에 나가는 남성들이 저 위에서 정말 눈물의 제사를 지냈겠구나. 혹은 의지를 북돋우면서 하늘에 기도를 올렸겠구나. 그리고 그 아래 정자에 남아있던 그 남자의 부인이기도 하고 어머니이기도 하고 딸이기도 한 그 사람들이 거기서 또 얼마나 기원을 했겠습니까? 살아서 돌아오기를.
뭐 그랬던 사람들의 막 이렇게 그림자들이 보이는 것 같아서 굉장히 그분들이 신령스러워하는 것 말고 저도 또 나름대로의 어떤 느낌을 받고 그렇습니다. 도른고비에는 하루올 말고도 아주 재밌는 곳들이 많습니다. 에네르기 센터라고 하는데요. 에네르기 센터, 우리말로 하면 에너지죠. 에너지. 에너지 센터. 세계 3대 기, 인간의 기운, 그 기가 밀집되는 곳이라 그럽니다. 인도에 어디하고 뭐 프랑스 어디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런 건 제가 잘 모르겠고, 이 몽골의 그 에너지 센터는 이미 이제 뭐 세계적으로 유명해져 가지고 몇 번이나 실린 곳인데요. 에너지 센터에 가보면은 땅이 빨간 돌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빨간 돌. 그러면 이제 특히 여름 같은 경우는 몽골 사람들이 많이 와가지고 그 남자들은 웃통을 벗고 최대한 얇은 옷을 입고 그 딱딱한 빨간 돌 위에 누워 있습니다. 그러면은 거기서 이제 기가 막 이렇게 충전이 된다는 거죠. 제가 처음에 거기 몽골을 갔을 때 한국말 하는 친구는 없고 몽골 친구만 있었는데, 몽골 친구가 계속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여기 누워보면은 이거 배터리, 배터리 이렇게 말을 해줘요. 이거 배터리가 이제 이게 충전이 된다는 거죠. 사람 몸도 배터리처럼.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었다가 나중에 가서 알았는데 거기가 그렇게 기가 많이 모인 곳이고 인간에게도 좋은 기운을 준다고 합니다. 그 뒤쪽으로 보면 천지가 어떻게 지구가 저런 색깔일 수가 있을까? 지구가 처음에 태어났을 때는 저런 색깔이었을까 싶을 정도로 붉기도 하고 푸르기도 하고 노랗기도 하고 하얗기도 한 땅이 쭉 펼쳐져 있습니다. 굉장한 넓이로 펼쳐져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가 우리나라에 오는 황사바람, 그 황사가 거기에서 돌개바람이 돼서 시작되는 곳이라는 거죠. 그 사람들은 그곳을 공부 좀 한 사람들은 붕새가 나는 곳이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우리 뭐 장자에서 보면 붕새라는 게 이 구만리 장천을 날지 않습니까? 한 번의 날개짓으로. 그러면 그렇게 생긴 새는 없겠죠. 독수리 아니라 독수리 할아버지의 할아버지도 그렇게 구만리 장천을 한 번에 날 수는 없죠. 딱 하나가 있죠. 있다면 그 바람입니다. 거기에서 크게 모래와 함께 먼지와 함께 그 웅장하게 만들어진 돌개바람. 그 돌개바람은 한 번의 날개짓으로 한반도까지도 넘어오고 그러지 않습니까? 아마 장자의 붕새가 그런 모양을 보고 쓴 것은 아닐까. 그리고 그 에너지 센터 바로 뒤에 있는 그 땅을 보고 있으면 그런 느낌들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이게 이제 도른고비에서 볼 수 있는 관광지들 중에 하나인 건데요. 그 에너지 센터가 있는 곳, 거기가 사실은 동고비를 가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가는 사원, 하모린 히드라고 하는 절에 있습니다. 그 절 뒤편에 있는 것들이고 그러는데요. 하모린 히드, 하모린이 이제 이 코를 말하는 거거든요. 코. 코와 같은 언덕이라는 뜻이기도 하고 코를 말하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은 코사원 이렇게 말을 합니다. 몽골이 라마교를 믿죠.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이죠. 라마교. 티베트 불교의 일파인데 황교라고도 부릅니다.
노란 적삼을 입고 다니고 하기 때문에 황교라고 부르는데, 몽골에서 유일하게 그 하모린 히드만 적교를 믿습니다. 라마교 중에서도 조금 특별한 교를 믿고 있는 거죠. 우리나라도 진각사라고 하는 절이 그 적교를 믿고 있는 절이 하나가 있는데요. 한국에도 그 하모린 히드에 들어가 보면 지금은 이제 많은 것들이 새로 만들어지고 있고 그렇습니다만은 돌아다니는데 정말 쓸쓸함과 거기에서 주는 어떤 비장함이 거기에 서려 있습니다. 당상아롭잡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18세기 말에서 19세기 초를 살았던 사람인데요. 몽골 최고의 사상가이고 예술가이고 승려였고 연극 연출가였고 시인이었고 정치인이었고 했던 사람입니다. 당상아롭잡이라는 사람이. 그 사람이 그 절을 지은 건데요. 그 절에서 바람이 불면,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런 어떤 기계 없이 이 바람이 1000명, 2000명 모여있는 사람에게 이 소리를 전달을 해줍니다. 그러면 그 자리를 딱 차지해서 연극의 연단을 만들어 가지고 연극 공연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강연을 하고 법회를 하고 이랬다고 합니다. 그 당상아롭잡이 남긴 사상들이 지금도 그 하모린 히드에 가득 들어있는데요. 이제 그러다가 사회주의가 들어와 가지고 라마교를 박해를 합니다. 아주 많은 사람들이 죽었죠. 몽골에 있는 사원들은, 라마 사원은 다 부서지고 거의 흔적도 남아있지 않거든요. 한 3개 정도 남겨놓은 것들 빼고는 울란바토르에 있는 간단샤, 카라코룸에 있는 에르덴조 사원, 그리고 저기 북쪽에 있는 아마르 바이스갈란트라고 하는 3개 빼고는 다 부서졌는데, 그때 사람들이 1000명, 2000명씩 라마승들이 다 죽어나갑니다. 모든 사원에서 그랬죠. 그때 이 하모린 히드에는 작은 산에 바위 동굴이 있습니다. 사람이 한 명 들어갈 수 있는 곳, 혹은 뭐 3명쯤 들어가는 곳, 이렇게 바위 동굴이 108개의 바위 동굴이 있어요. 그곳에 승려들이 숨어서 목숨을 유지해 가지고 계속 이렇게 법회를 해서 그 사원은 계속 유지가 될 수 있었다고 하는데, 그 동굴들을 하나씩 하나씩을 또 다 들어가 볼 수 있습니다. 하모린 히드를 가보면 그런 피해 역사, 그리고 이 사회주의 때 느꼈던 그 사람들, 근데 자기 신념이 있기 때문에 그 신념으로 그 시기를 버텨냈던 그런 역사들이 이렇게 면면이 흐르고 있는 것 같아서 보고 있으면 굉장히 어떤 비장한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데를 한번 가보시면 독특하지만 신기한 곳이다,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사원의 터가 굉장히 넓습니다만은 거기를 이렇게 막 걸어다니다 보면 공룡 화석도 발견이 됩니다. 이게 이제 몽골 사람들에게 알려지면 혹시나 밤에 와서 가져가 버릴까 봐 잘 발언을 안 하는데, 거기에 공룡 화석이 그대로 한 마리가 누워 있습니다. 한 7m 정도 되는 화석이 누워 있는데 옆으로 누워 가지고 잠들듯이 그대로 있습니다. 살은 사라지고 뼈만 남아 있죠. 등뼈가 머리에서부터 꼬리까지가 그렇게 완벽하게 보존되어 있는 화석을 저는 땅에서 그냥 봤는데 너무너무 신기하고 야, 이거는 정말 잘 지켜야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이거 박물관에만 갖다 놔도 의미가 좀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하모린지대에 가서 잘 보시면 그런 걸 찾을 수 있습니다. 자, 동고비 이 가까운 곳에서 볼 수 있는 곳들이 이런 곳들입니다. 조금 멀리 나가면 또 멀리 나가는 대로 재밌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에르기니조라고 하는데요. 에르기니조는 큰 지평선이 갑자기 단층이 돼가지고 뚝 부러진 겁니다. 그래서 멀리서 보면 이렇게 기역자 비슷한 무슨 자죠 이게? 이렇게 딱 끊어져 있는데 가까이 가보니까 이 단층의 높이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한 2km, 3km 정도 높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도 지평선이 나오고 이쪽도 지평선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 엄청난 평지가 뚝 부러져서 단층이 만들어져 있는데 그 에르기니조의 위에 올라서 그 천지를 내려다보는 재미, 이것도 동고비에서 느낄 수 있고요. 하톤볼락이라 그럽니다. 하톤볼락이라는 마을이 있어요. 하톤볼락이라는 솜인데, 하톤은 그때 말로는 카톤이죠. 카톤. 왕비를 뜻합니다. 왕비들을 다 카톤이라고 불렀어요. 그리고 볼락은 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면 왕비의 샘인데, 그 왕비의 샘이라고 하는 마을이 있어서 너무 신기해서 가봤더니 칭기스칸이 금나라를 정벌하기 위해서 내려갈 때 도른고비를 통해서, 동고비를 통해서 내려갔다 그럽니다. 그래서 갔다가 올라오는데 그때 같이 갔던 왕비가 홀릉이라는 왕비예요. 야생 당나귀를 뜻하는 이름입니다. 칭기스칸이 가장 사랑했다고 하는 두 번째 부인이 이름이 홀릉인데, 이 홀릉과 함께 중국을 정벌하러 갔다가 올라오는 길에 홀릉이 좀 아팠답니다. 풍토병이 걸려서. 그래서 그 마을에서 수경을 하면서 그 우물물을 떠서 마시고 그걸로 치료를 하고 해서 완쾌돼 가지고 올라갔다고 그래요. 그 우물이 지금도 나오고 있는데 그 우물 이름이 왕비의 샘이고 동네 이름도 왕비의 샘이 된 겁니다. 동고비, 푸른 초원이 있고 그리고 고비답게 사막이 있습니다. 사막과 초원이 어우러진 아주 따뜻하고 정말 편안한 곳입니다. 그 속에 작은 마을 사인샨드라고 하는 도시도 정말 사막 속에 있는 도시처럼 정말 아름답고 오밀조밀한 멋이 있습니다. 거기에 앉아서 저는 차 한 잔만 마시고 있어도 그 따뜻한 마음이 들던데요. 여러분들도 그런 편안한 한가한 여행을 도른고비에서 즐겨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도른고비의 중요 포인트들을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